네, 안녕하세요. 라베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덱은 상검덱인데요. 상검덱은 현재 마스터 듀얼 환경에서 강력한 1tier deck으로 자리잡고 있죠. 그 이유는 쉬운 전개에 비해서 permission 효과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인데요. 뚫으라 그러면 언제든지 뚫을 수는 있지만 뚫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느껴지는 그런 덱입니다. 저는 특이하게 초융합을 채용을 해봤는데요. 초융합을 채용한 이유는 이제 상대가 성공해서 풀전개를 했을 때 스타브 베놈 퓨전 드래곤이나 늪지의 도로곤으로 잡아먹으면서 상대 permission을 제거하려고 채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초융합을 잡아서 이긴 판도 꽤 되고요. 근데 그 대신에 이제 항아리 자리에 초융합이 들어가기 때문에 항아리는 빠지게 되었습니다. 항아리를 넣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니비루나 벨러를 빼는 쪽도 있긴 한데, 벨러랑 니비루는 말살의 지명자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넣은 거라서 빼지 않는 쪽을 추천드립니다. 간단하게 효과를 보자면 상검사-막야는 일반 소환 또는 특수 소환했을 때 패의 상검카드 또는 환영종 몬스터 한 장을 보여주고 토큰을 생성할 수 있고요. 상검사-태아는 일반 소환하고 효과를 발동해서 묘지의 상검 또는 환영종 몬스터 카드를 제외를 하고 필드에 토큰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상검 군사 용연은 패에 있는 상검 카드 또는 환영종 몬스터를 묘지로 보냄으로써 특수소환을 할 수 있고, 특수소환했을 경우 토큰을 생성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환영종 몬스터를 한 장을 버리고 발동하라는 트리거이기 때문에 천일령들과도 효과가 굉장히 시너지가 좋게 나서 천일령을 투입을 했고요. 여기까지는 기본 덱 레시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늪지의 드래곤과 스타브 베놈 퓨전 드래곤은 초융합 때문에 들어갔고요. 데스티니 히어로 디스트로이 피닉스 가이는 퓨전 데스티니의 효과에 사용하기 위해서 넣었습니다. 나머지 싱크로 몬스터들은 천천히 효과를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몬스터 효과 발동했을 때 제외하는 천의의 용기심과 이제 마함을 permission 1 permission을 세워주는 아다마라이즈 드라가이트, 그리고 상검대사 적소, 이 카드가 메인 카드이죠. 상검사-막야와 사용하면 두 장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강력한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이제 상검 카드 한 장을 덱에서 패에 넣거나 제외하는 효과이기 때문에 상검사-막야와 함께 사용해서 체인 1 상검대사-적소, 체인 2 상검사-막야를 해서 1 draw를 땡기고 자신이 원하는 카드를 가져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뢰르 드 바로네스, 꽃드라곤이죠. 1 permission을 만들어주는 강력한 카드이기 때문에 상대가 전개를 해서 패를 다 털어버렸을 경우 소환을 해주면은 1 permission으로 톡톡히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상검대공-승영은 이제 후공에 잡혔을 때 후공에서 턴킬각을 노릴 때 쓰는 카드이고요. 천의의 건승은 천위룡 아슈나나 천의 카드들을 특수 소환한 다음에 건승을 뽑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천의의 용손녀는 제가 딱히 막 사용해 본 적은 없는데 한용적 몬스터 한 장을 이제 특수 소환할 수 있는데 이걸로 딱히 이득을 거뒀다라고는 이제 말씀을 드리기 어렵겠네요. 이 카드는 정확하게 제대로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솔직하게 말하면. 근데 하지만 덱 레시피에 항상 들어가고 천의의 용손녀가 또 쓰이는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넣어놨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쓰일 정도까지 가면은 게임이 많이 기울어진 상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프레데터 플랜츠 베르데 아나콘다입니다. 효과 몬스터 2장을 먹고 나오는 카드이고요. 초융합 또는 퓨전 데스티니를 발동할 수 있는 카드라서 굉장히 중요한 카드입니다. Permission으로 막혔을 때 뽑아주시면은 굉장히 좋은 카드가 되겠죠. 이상으로 덱 설명을 마치고요. 이제 플레이 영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판은 상검사-막야를 보면서 딱 느껴진 게 딱 봐도 상검덱이죠. 상검덱 미러전이었고요. 상검대사-적소가 나와줍니다. 제 패에 permission이 없기 때문에 상대는 그대로 진행을 할 수 있고요. 사실 증지만 맞아도 굉장히 아픈 게 상검덱인데 증지도 안 잡혔더라고요. 플뢰르 드 바로네스까지 뽑아줍니다. 용연의 효과로 먼저 플뢰르 드 바로네스의 효과를 뽑아주고요.
태아를 소환을 해서 효과를 발동을 하려고 했는데 상검대사 적소의 효과 또 다른 효과로 패 묘지의 상검카드 한 장을 또는 환영종 몬스터를 제외하고 필드 효과 몬스터 한 장을 이제 효과를 무효, 턴 종료 시까지 무효로 하는 효과를 발동해서 상검사 태아의 효과는 무효화가 됐습니다. 하지만 제외를 하고 발동이기 때문에 제외를 시킬 수까지는 있죠. 여기서 증지가 날라오고요. 상검 암전에 제외됐을 때 효과로 토큰을 생성해줍니다. 휘령성 스오크를 뽑아서 필드를 깔끔하게 제외 정리를 해주고요. 우라라가 나와서 이제 뭐 이거 체인에 잘못 꼬긴 했습니다, 제가. 근데 뭐 다른 거 맞는 것보다는 체인에 잘못 꼬아버려서 우라라를 맞을 거란 생각을 하질 못했어요. 제 팩에 <laughs> 우라라가 없었어가지고. 이렇게 상대방한테 드로우를 좀 많이 주면서 필드를 만들어 놓고 턴을 넘겼습니다. 번개를 가져오시더라고요. 그대로 번개를 발동해서 필드 카드를 전부 파괴했었습니다. 뭐 패에 딱히 상검 카드 또는 환영적 몬스터가 없었는지 추가 전개는 되지 않았고요. 피닉스 가이는 파괴되면은 묘지에서 부활을 할 수 있죠. 추가 전개를 하려는 찰나 서렌이 나오면서 항복을 받아냈습니다. 상대가 미계약 덱이었는데 전개가 굉장히 귀찮기 때문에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초융합을 어떻게 썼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들고 왔고요. 제가 이때 전개가 너무 답답해가지고 하루우라나랑 이펙트 벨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체인을 5% 해놓고 잠깐 화장실에 다녀왔습니다. 그랬더니 이러고 있더라고요. 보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물 마시고 화장실 다녀오는데 한 3분은 걸린 것 같은데 3분 동안 전개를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자, 아폴로우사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우라라랑 이펙트 벨러도 던지지 못하고 이러고 있었습니다. 아폴로우사 효과나 하나 빼려고 던졌고요. 베너티 스페이스는 초융합을 발동해서 스타브 베놈 퓨전 드래곤을 뽑으면서 귀찮은 아폴로우사를 먼저 정리를 해주고요. 그러면서 베너티 스페이스가 파괴되면서 전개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상검군사 용연이 가져와진 시점에서 게임은 이미 끝났다고 볼 수 있고요. 상검군사 용연의 효과로 1200 데미지를 넣으면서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때는 이제 제가 상검덱을 돌린 지 얼마 안 된 시점이라서 초반 전개를 살짝 실수를 했는데요. 항상 상검대사 적소를 먼저 뽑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상대는 엘드리치 덱이었고요. 하필 파괴를 시켰는데 붉은 피로 물든 엘드리치를 파괴시켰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더 추가가 되는 상황이 돼버렸고요. 여기서 이제 체인을 걸면 안 됐었는데 실수로 수락 버튼을 눌러가지고 체인이 걸렸습니다. 하다못해 엘드리치라도 파괴했어야 되는데 당황해서 군용할거를 파괴시켜버렸고요.
스킬 드레인까지 맞아버렸습니다. 어쩔 수 없이 추가 two draw를 봤는데 딱히 뭐 필요한 카드는 없었고요. 와케로를 남겨놓은 이유는 와케로를 파괴시키면 추가적으로 에드리치가 튀어나올 수 있어서 와케로를 파괴했습니다. 아, 와케로를 파괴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얘 효과가 발동될 수 있었던 게 이 친구는 릴리즈하고 발동이기 때문에 묘지에서 발동된 판정이라서 스킬 드레인의 효과 범위 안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효과를 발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령성 가이저를 넣은 이유가 나오죠. 하지만 영구히 빛나는 황금향에 의해서 상검사 태아의 효과는 막히게 되었고요. 상검 암전을 발동해서 세트카드를 전부 파괴를 시켜주려 그랬는데 원래 세트카드가 파괴가 되지 않지만 천억의 왕이 특수소환되면서 세트카드가 파괴가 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파괴되었을 때 사령성 가이저 효과로 상검사-막야가 튀어나올 수 있고요. 전개를 이어갑니다. 휘령성 스호크를 뽑아줍니다. 뭐 아쉽게도 데미지가 살짝 부족해서 상대를 막 잡지는 못했고요.
묘지에 이제 물속성 몬스터가 있기 때문에 마음 permission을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특수 소환을 해줄 줄 알았는데 특수 소환을 하지 않더라고요. 쇼크의 효과로 파괴하면서 먼저 황금한 콩키스타도르의 효과를 뺐고요. 이겼다고 생각했는지 천억의 왕이 나왔습니다. 스킬 드레인은 세트됐기 때문에 발동을 하지 못하고 제패에 상검사-막야가 있었고 용상검현이 있기 때문에 싱크로 소환만 하면 이긴다는 마인드로 진행을 했습니다. 상검군사 용연의 효과로 그대로 싱크로 소환을 해주고요. 상검대공 승영을 뽑아줍니다. 그리고 효과로 번댐을 넣으면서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